안녕하세요. 오늘 출근 영상입니다. 많이 이르게 출근하고 있지 않습니다. 음, 곧 이제 얼마 안 남은 산랑영화제 네, 라이브 더빙 연습이 있습니다. 연습이 쉽지 않네요. 일단 제 목표는 성이 이제 기본이 돼야 돼. 그 상황에서 말에 대해서 빠르기, 강세, 음에는 낮이, 강조, 막그비슷죠그 뭐 다음에 타이밍 이 모든 걸. 출수 있어야 되네아 그리고 그 캐릭터에 맞는 목소리 이 부분들을 모두 만족을 못하면 쉽지 않네요. 일단 읽기부터 제가 잘안 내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더 이제 빈 공간이 많이 느껴집니다. 에 파트에 대한 거를 연습하겠습니다 뭐라고? 저길 봐 목성은 태양계에서 제일 큰 행성이야 목성은 엄청 큰해오리로 사탕같지만 눈을 마주치는 불어당겨서 없애버리지 그 속으로 빨려 들어가서 절대 나올 수 없어 그 안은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소용돌이로 가득해 명심해 잡아먹힌다고 잡아먹혀 루미야 더꽉 잡아 안 돼, 위험해. 자, 여기 까지가 네. 아빠 역할에. 는 지루한 일상, 지겨워. 아내 네. 이우성입니다. 네, 네. 아 어, 언제다 하지? 어? 벌써 해가 뜨나? 아닌데. 저건 별똥별이다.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? 뭐, 이 정도가 이제 제 대사 분량입니다. 일단 뭐, 여러 가지 한다는 일이 많아서. 하고 지금 발성이 <laughs> 안 좋은지 조금만 이렇게 해도 목이 속이 아픕니다. 어. 과연 이 난관을 잘 헤쳐나갈 수 있을지. 오랫네. 다시 아빠 부분만 뭐라고 저길 봐 목성은 태양계에서 제일 큰 행성이야. 목성은 엄청 큰 회오리 사탕 같지만 눈을 마주치는 순간 끌어당겨서 없애버리지. 그 속으로 빨려 들어가서 절대 나올 수 없어. 그 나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소용돌이로 가득해. 명심해! 잡아먹힌다 고 잡아먹혀 룸미야 더꽉 잡아 어 안돼 위험해 지금은 아까보다는 확 배에 힘을 주고 걸려서 하려고 했습니다 뭐 조언해주실 분 있으면 많은 조언 부탁드립니다 뭐라고? 저길 봐 목성은 태양계에서 제일 큰 행성이야 악성은 엄청 큰 회오리 사탕 같지만, 눈을 마주치는 순간, 끌어당겨서 없애버리지. 그 속으로 빨려 들어가서, 절대 나올 수 없어. 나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소용돌이로 가득해. 명심해! 잡아먹힌다고, 잡아먹혀! 위미야 너꽉 잡아 허안돼이 어, 응. 연습을 계속 하고 선생님한테도 보여, 보내드려야 여보 되는데 일단은 지금 일단 연습한 걸 가지고 한번 보내는 나에 비해 아빠 역할입니다. 뭐라고? 저길 봐. 목성은 태양계에서 제일 큰 행성이야. 목성은 엄청 큰 회오리 사탕 같지만 눈을 마주치는 순간 끌어당겨서 없애버리지 그 속으로 빨려 들어가서 절대 나올 수 없어. 그 안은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수용도이로 가득해. 은미야더꽉 잡아! 허, 안 돼! real man 이랑 다시 도서관을 가고 있고요. 어떡하든 책을 좀더 읽어보기로 했습니다. 제 지식이 너무 얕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든 해서 조금 발음발성 이 부분을 개선하려면 먼저 많은 책을 이렇게 뇌에서 버퍼링 걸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뭐 말을 하려면 말 잘하는 을잘쓴 사람들을 내용을 좀 많이 봐야 되겠죠. 지금 달이 저기 서쪽 하늘에 엄청 이쁘게 떠 있네요. 카메라에는 담길지는 모르겠지만. 아, 또 즐거운 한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